초롱아 그만 빨아라잉. 아, 초롱이 날 존나 양옆으로 빠는 것 같아. 이 새끼 한 판 이거 또 이기면 또 딴, 딴 계정 들고 와서 또 나 빨고, 딴 계정 들고 와서 나 빨고.
오늘 게임할 때 학살이가 우리 피라.
이 새끼 그걸로 일 페이지 유지하는 것 같은데 지금. 초롱 아니지? 아, 학살이 브리핑 귀여웠던 거요? <laughs> 아, 저는 게임 집중하느라 잘 못 들었는데 아까 네네한테 들어보니까 존나 웃기던데. 할리우드 이포, 이포 수비에서 제가 몇 명 자르고 알람은 무적으로 살고 있었거든요. 학살이 죽어있고. <laughs> 근데 학살 브리핑 존나 열심히 하면서 무적 이용해, 무적 이용해. 그리고 제가 그때 우쿨님 보고 좀 앞에 나갔거든요. 나가니까 아이고 나가지 마 이거 우리 수비야 살면 살기만 하면 돼 하면서 우린 팀일 때 강해. <laughs> 난 그거 못 들었었는데. 다운타운 베이비.
아누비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배고파.
응? 에?
왜 이래?
오, 사, 삼, 이, 일.
민선이 여기 앞에 <laughs> 오면은 말해드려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겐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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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른쪽으로 간다.
나 방어 하나 가능? 방어 하나 가능?
지금 지금 가봐 민선 지금 가봐.
일면 많아, 일면 많아. 잡게 한다며?
나이스. 야, 오른쪽 오른쪽에 위에 애쉬.
아니 아니 다필 아니 다필. 와 안에 다필 진짜 다필. 자리야도 필 자리야도 필.
야, 우리 브리 살려야 돼.
겐지 겐지도 필.
아니야 나 주방 가자. 하나 둘 셋. 아이고.
나이스 아나까지.
오, 다행이다.
하나 둘
다 정리했네.
아 민선이 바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다 잡긴 했는데. 어, 일단.
어, 뭐 마이크 왜 그래?
어 마이 마이 마이크 왜 그래? 와 이거 삭스각인데 아쉽다잉.
까비 까비.
오케이 방금 좋았다 그래도 좋았다. 민선이 파잉 많이 했어.
얘네 라인 빠지고 윈스턴.
들어갈 때 어 얘네 민자네?
어 윈자 윈.
안 들어갈 때 주방 없다 했네?
뛰었다 한번. 자원 빠짐 주방 빠짐.
나 방어구 지금 하나 가능?
나 주방 있어. 아 나 이거 안돼 안돼.
야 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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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야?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안돼 안돼 안돼. 야, 자리 자원 빠짐. 야 주방 주방 사 초.
얘네 헬멧 없다 얘네 헬멧 없다 이거? 야 주방 없다 얘네 주방 없다 이거.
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윈스.
야 민선 몰래 민선 민선 몰래.
아, 씨.
계속 치고 있어.
어 겐지 나본다. 나일 가능?
알대, 알대, 알대. 어, 도왔는데?
어 죽었다.
이거 포인트 빼봐, 빼봐, 빼봐.
어 뭐야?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 나 죽는다.
뽕 줄게, 뽕 줄게.
야, 나도 있어 나이스.
찬이 얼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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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왼쪽 왼쪽 왼쪽. 야 자료 조심 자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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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
다음에, 다음에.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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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겐지고 있어 겐지고.
야, 뒤에 원숭이 겐지, 뒤에 원숭이 겐지 잡아줘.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원숭이 볼게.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이 새끼 화났는데?
나도 있다. 어 못됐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겐지 따건인데 겐지 따건인데.
어, 우리 애쉬 우리 애쉬 주방.
나 사탄 있어.
자타 빨리 걸어도 돼.
앞에 자리야.
아 씨발.
천천히 가자. 근데 이, 아 이게 주방 주방 다 있네.
자라 힐 밴 걸긴 했어.
좀만 천천히 가야지.
아 나 이거 죽기 전에 바로 건 거. 주방 있다.
앞에 힘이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확인 확인.
앞에 윈선. 야 뒤 윈선 뛰었다 이거.
우리 자, 자리 한번다.
야 윈선 윈선 필 윈선 필.
빠져.
나 거점 밟고 있긴 한데 죽었어.
어우 씨발 원숭이 거점 밟고 죽어줘. 거점 밟고. 레킹 거려봐요 자리야님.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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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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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하는 중 하는 중.
못 비비겠는데?
아, 이거 못 비비겠다. 아, 아 이거 이건 아
어우 씨발. 낙낙? 오팀강을 뻥 주면서 해야 돼요. 뻥 줄 때도 미션이 있어가지고 이 두 개의 미션을 한 번에 잡아야지.
오, 사, 삼,
자, 빨리 뚫어봅시다.
다이너마이트 앞에 앞에 다이너마이트.
시작합니다. A 거점을
겐지 겐지 겐지
주방 있음. 뛰면 좀 뛰면 좀.
겐지 주방 쓴다 얘네.
너무 깊게 뛰지 마요.
어, 못한다. 야, 주방이랑 힐 밴 없어 얘네.
야 우리 힐각 막혔어.
원숭이 갈려, 원숭이 갈려.
윈선 빼야 돼 이거. 윈선 개피 얘네 윈선 개피. 야, 불이 밑에 내려와 있다 이거.
주방 삼 초 주방 삼 초.
나 장전.
확인 확인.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불이 반피야. 겐지 쪽 겐지 쪽. 어, 윈선 겐지 쪽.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애쉬 반피 애쉬 반피.
괜찮았거든, 오른쪽 괜찮았거든. 나 켜, 나 켜. 원숭이 일배, 원숭이 일배.
윈선 오른쪽 윈선. 이거 좀 뒤로 쓰면 안 되나?
나 못 들어가. 나 자리에 못 들어갔어.
브린 빼, 브린 빼, 브린 살아야 돼. 나 장전이야.
자리 뒤 힐 돼? 자리 뒤?
다 개피였나? 안 나이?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거 원숭이 뽕 짜세가지고 기다려봐. 그대가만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앞에 좀 비벼줘요. 너무 쫄지 말고. 겐지 오른쪽이 날고 있다 이거.
윈스턴 뽕 빠져.
원숭이 기다려.
윈선필 윈선필.
나 주방 이 초 일 초. 주방 있어.
어, 다행이다.
윈스턴 가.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나이스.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원숭이 가자, 가자.
오케이. 야, 주방 따 이거 자리야.
나 까민 한번, 까민 한번 나.
자리 봐줄게 자리 봐줄게.
애쉬 애쉬 오른쪽 애쉬 오른쪽 있자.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자리야 컷.
야, 오른쪽 위에 봐줄래? 나 힐 줘야 돼.
하나 뭐 위에 위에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어, 오른쪽 달배, 왼쪽 달배, 왼쪽 달배 일단.
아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분 달배라서 얘네 뺐다.
애쉬 어디 있어 얘네.
살짝 뺐어 얘네.
다 빠져있다 다 빠져있다. 이거 나노겐지 조심. 나노겐지 아 빠진다 빠진다 얘 빠진다.
빠져요, 오케이.
앞에 이거 아나 아나 할배 없는 거?
오케이 확인.
간다?
가는 중 앞에 가는 중.
잘 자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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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킬이야 저거.
우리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나 살아 나 살아. 아 앞에 앞에 윈턴이랑
호빵 빠지. 나 주방 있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
노스킬?
우리 밥 바로 갔다. 이거 뽕 해줄까?
주방 없다 이거 우리.
확인.
예.
나 차타 없는데?
애쉬 기둥 쪽 애쉬 기둥 쪽. 애쉬 필 애쉬 필.
야, 브린 뺄 준비해, 브린 뺄 준비해. 뽕 해줘.
애쉬 필 애쉬 필. 아 해봤다.
야, 밥 재워놓을게, 밥 재워놓을게.
맞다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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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아 겐지 나 주방 있어 겐지 나 주방 있어.
겐지 못 줘.
예. 나 사상 겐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나 윈스 살렸어 윈스 살렸어 윈스 살렸어.
오케이. 천천히 이거 천천히 천천히
묶을 수 있는데 묶을 수
아, 장전.
해봐 이거.
있는데? 아 빼자 빼자 빼자. 뺄 수 있나 이거?
여기서 더우면 잠깐 묵자.
이거 나, 나 사상 겐지 가능해 이거. 야, 윈선 왼쪽 윈선 윈선 던진 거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갈래?
랠리 랠리 큐.
야, 뒤에 돌았다.
애쉬 오른쪽 애쉬 오른쪽.
우리 뽕 해도 돼?
애쉬 필 애쉬 필. 어, 김 줄래 김 줄래? 아나 에 브리커.
됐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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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걸 민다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아 잘해놓으심 잘해놓으심 잘해놓으심.
나본다.
야, 겐지 지하, 겐지 지하, 겐지 지하.
왼쪽에 왼쪽에 자리야.
지하인데, 이 새끼?
브리 오른쪽 브리 오른쪽. 필이야.
날 줘, 날 줘.
죽어있어, 죽어있어, 죽어있어.
필 윈서 보는 거 필. 윈서 아무도 없구나.
나밖에 없구나, 어쩌네.
야, 우리 버티는 거 치고 딜이 안 나오는데 계속?
주방 없다.
아, 나 죽었다.
윈스턴 이거 던졌는데? 아까.
이거 뭐야, 이걸 밀리다. 야, 오른쪽 밑에 그대로. 어, 나 내가 봤다, 이거.
아, 주방.
야, 겐지 좀 채워봐.
야, 나 불탄다, 이거.
아, 누웠다.
오, 나 죽어.
빨면서 해, 빨면서 해봐. 원숭이 빨면서 해봐. 나 켜, 나 켜. 뭐, 이 까밀 없어요? 없었나 보네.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뒤에 겐지 있다. 밥도, 있고, 밥 거점 보내놓고 하면 되지 않나, 이거?
우리 서로 뽕겐지 있다.
나 뽕갱 갈 때 주방 가능?
이거 밥 깔아놓고 가자, 이거. 야, 나노겐, 나노겐지. 이거 위로 온다, 위로 온다, 이거. 야, 잘못했네, 이거.
겐지 겐지 컷.
Thank you. 야, 밥 키워, 앞에, 앞에 밀어. 밥, 밥, 밥.
윈스턴 반피? 나 주방 삼 초, 주방 삼
애쉬 왼쪽 사운드 뽕겐지 하자.
애쉬, 애쉬, 애쉬.
초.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나노겐지 갈래, 이거 정말?
아, 우리 다 묶였어.
야, 우리 딜라인 살려, 딜라인 살려, 딜라인 살려, 딜라인 살려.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야, 왼쪽, 왼쪽 뒤.
야, 애쉬 나 뚝배기 딸린다. 분이, 아, 분이 앞으로 와, 분이 앞으로 와, 분이 앞으로 와요.
겐지, 겐지, 안 앞에.
주방 줬어. 야, 이거 왼쪽에서 볼 나올 것 같은데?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컷. 거점, 거점, 거점.
원수 재울게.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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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왼쪽 볼, 왼쪽 볼.
뭐, 원수 저겼나 보네.
볼 녹여야 돼, 볼 녹여야 돼.
볼필, 볼필.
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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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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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거점, 거점, 겐지, 겐지, 겐지.
보이라, 보이라, 보이라.
뭐라, 뭐라.
어, 나이스, 다행이다.
나이스.
낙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다이나, 다이나.
아, 앞에, 앞에.
이거 주방 쳐도 되지 않나?
아이고.
까비. 천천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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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합, 구조합.
주방 있어.
역시 나 방어 하나 줘봐.
앞에 주방.
야, 우리 차나? 얘네 우리 힐각 막았어.
천천히 해봐요.
나 이거 나 방어 줘야 돼, 이거.
힐각 막았어.
방어
어, 나이스.
이렇게 넣어놨어.
나 방어 앞으로.
넣어.
오른쪽 이 층에 겐지.
얘네 호빵 있어, 얘네 호빵 있어. 나 주방 삼 초.
주방 몇 초?
이 초, 이 초, 일 초.
나 또 있어? 또 치자, 이거.
오른쪽 이 층에 겐지.
애쉬 오른쪽 있으면 끝에 있다, 이거.
얘 주방 없어, 얘 주방 없어.
아, 원숭이 주방 먹고 들어간 거야.
얘 호빵 가도 빠졌다.
약방으로 한번 뛸게, 앞에.
예, 나 한번, 한번, 한번 앞으로 더 쓸게. 앞으로, 앞으로.
원수 힐 밴. 아닌가?
호빵 나와 있어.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 차례 재워놓을게, 오른쪽 재워놓을게. 차례 오른쪽 이 층, 차례 오른쪽 이 층.
안 앞에, 안 앞에.
야, 겐지 주방.
어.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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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겐지 개무리한 거 피!
나 하나 일 배우는 거. 겐지필,
어, 겐지 치고 있어, 겐지 치고 있어, 겐지 컷.
컷, 컷, 컷.
겐지필, 애쉬 컷, 애쉬 컷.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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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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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나 필, 거점.
잘하게, 잘하게.
야, 브리일벤이다.
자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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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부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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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없어.
어, 어.
야, 민서필, 민서필.
하나
아나 컷?
아나 필, 아나 필.
없어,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걸었다.
좋아요.
나이스.
앞에 프리, 프리즈 있어, 이거.
앞에 갈게, 나.
좀 먹게 내가.
아이, 맞다. 앞에 겐지 있어요.
확인. 나 주방 있어, 겐지.
애쉬 케어 좀, 애쉬 케어 좀. 우리 잘아서 케어.
우리 브리윈스 없어요?
네, 브리니스 없대. 나 방어구 하나 계속, 계속 줘요, 하나씩. 지금 줄래, 지금 줄래?
천천히. 앞에 자리에 있는 거 한번 몰아주면.
기둥이 없다, 이거.
뭐야, 얘 자리 먹었다.
원성이 일단 살짝만 뛰어봐, 살짝만.
아, 주방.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뽕싸?
먼저다 먼저다. 내가 켜 켜 켜 켜 켜 켜 켜.
라인 봐줘야 돼, 라인 봐줘야 돼, 라인 봐줘야 돼.
오는 거 받아 먹어봐, 오는 거 받아 먹어봐.
아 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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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어, 나이스.
원숭이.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앞에, 앞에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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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윈서공, 윈서공.
나도 띄워줄게, 딜라인.
야, 나 괜찮은데 주방 가능.
나 윙고 있어, 윙고 있어.
겐지공아.
주방 안 줘도 돼.
오케이.
안 아껴줘.
야, 이거 밀어.
야 우리 잘할게요. 밥 채워놓게 밥 채워놓게.
위도, 나이스카?
이거, 갈래, 이거? 나 해줄까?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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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갔다.
오야, 나 죽었어.
야 밥 맞다이 한다.
어, 뭐야, 나 죽었어.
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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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원숭이 녹여 원숭이 녹여.
아, 녹였어. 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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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우리 브리켜 무조건 브리켜 무조건 브리 무조건
자리야, 자리야, 잡아먹는 거.
바닥에, 바닥에.
캐럴피, 캐럴피, 캐럴피.
무조건 브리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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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자리 잡아먹는 거.
야, 우리, 우리 배.
수면 빠졌다. 한 칸 먹었다. 이거 다음 턴에 잡는 거야.
겐지로커 겐지로커.
안 돼, 안 돼.
겐지 거, 근데 형 혼자야.
아 씨발.
빼빼빼빼.
나한테 백글 온다.
어, 내가 봐줄게.
뺄게 뺄게 뺄게.
안 앞에?
앞에 더 나오나? 안 나오네.
아, 어, 맥클 앞에 방 구르기 사운드. 오씨, 하는 거야. 아, 윈선 정문에 있다, 이거?
넣어놨어.
얘네 공 진짜 다 빠졌다.
예.
에, 윈스턴 그거 없나?
원숭이 무리하면은 자탄 묶어도 돼요. 공 없어.
윈선궁 없긴 해요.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엘리다, 이거.
와볼래, 와볼래?
내가, 내가 좀 올릴게, 이거.
오.
자탄 묶어봐. 지금 각 존나 좋은데?
내가, 내가 밟게, 내가 밟게, 이거.
어, 거점 좋지?
야, 타탄, 타탄, 나이스.
가봤어.
겐지, 겐지,
빨리 힐 밴 누가 먹어?
너무 없는데?
겐지, 겐지 프리, 프리, 겐지, 프리, 겐지. 어, 겐지 필?
우리 본, 우리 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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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안 하셨어, 안 하셨어, 안 하셨어.
하나. 나 피었어, 나 피었어, 자리 피었어.
아, 필인데?
야, 살만, 할만해. 거점.
자리, 자리, 자리 필, 자리 필. 왼쪽에 자리 필.
아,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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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안 하셨다.
아, 불 죽었구나.
가자, 가자, 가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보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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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야, 모이라 루시우야. 왼쪽에서 루시우 나올 듯. 거점을 보자.
오른쪽, 오른쪽 루시오 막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모이라, 모이라. 거점, 거점 모이라.
가자, 가자, 가자.
볼반피, 볼반피, 볼반피.
내가 왔어, 얘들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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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자, 피해다, 이거.
뭐라, 뭐라, 너 시프트, 뭐라, 너 시프트.
볼필, 볼필. 확인, 확인.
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확인, 겐지 확인, 겐지 확인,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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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뭐라 잡고 올게, 뭐라 잡고 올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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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야, 왼쪽 확인.
해줘 어딨어? 아, 나이스!
나이스.
에이.
어, 나이스.
아, 나 궁 쳤는데, 이씨.
나이스. 어, 확인, 확인.
낙낙?
주인이 나 방어 하나씩 나한테 꼭 줘야 돼, 이거.
어, 콜 할게요. 계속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앞에 있는 사람이라.
뭐야, 좋아?
지금 하나 줄래? 지금 하나 줄래, 이거?
겐지. 겐지, 겐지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한 개 더 나왔다, 이거.
겐지 수비력이 없어, 이거?
아, 나 떨어졌다.
어, 우리, 우리 얘 윈선 뒤에 겐지?
어, 윈스 사이 윈스
겐지 완핑이야. 맥클이다, 얘 맥클이야, 맥클이야.
한 개 더 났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어, 이게 힐 밴 안 들어가.
힐 야, 우리, 우리 안 할게요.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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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오, 빨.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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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일단 빠졌다. 야, 우리 송이, 우리 송이, 우리 송이, 우리 송이, 우리
없어, 주방 없어.
피트 없어요, 지금.
송이.
어이구, 윈선 죽었다.
아, 쏘리.
좀.
다리 올라왔다.
좀만 빼자, 좀만 빼자.
빵을 옆에 써버렸네.
아, 다르면, 다르면, 원숭이 필, 원숭이
아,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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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윈스턴, 윈스턴.
필, 원숭이 필.
천천히. 우리 뒤에 애쉬 물린 것 같은데?
겐지 살리고 가자.
야, 우리 힐 밴 들어오기 너무 쉽다. 브린 조심다, 상전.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애쉬, 애쉬 뒤에, 겐지.
잘해도 잘해도 잘해, 필.
오기만 들어봐, 오기만 들어봐.
천천히. 오우, 야, 맥클.
차라큐.
어, 나.
저거 좀 안 좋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우, 씨발. 거점 말고 죽자, 이거.
아, 아쉽다.
예, 빠따 빠따 다음 턴 한번.
개 많이 맞았어.
예, 석양도 좀 빨리 찰 거야. 정면 온다 이거 얘네. 나 지금 방어 나가나?
오케이.
나 주방 있어.
아, 팔 번 넣어볼게.
지금 넣어놨어, 넣어놨어.
인선필 인선필 인선커.
나이스.
야, 석양 끊어 석양 끊었어 이거. 야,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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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차례 필 차례 필.
확인 확인.
아, 더 가지 말죠, 더 가지 말죠, 더 가지
어,
어, 앞으로.
말죠.
오케이 오케이 안 갈게.
더 안 가도 돼.
나 이거 게이지 채워야 돼.
아, 잠깐 반피야. 나노겐지 이거 주방 주방 달라면 줘요 이거 바로.
어, 확인 확인. 나 이번 턴 주방 좀
질풍참 줘야 돼.
브리 한 번만.
아낄게.
이거 브린 나랑 자탄에만 묶이지 말자.
얘네 자탄 나한테 받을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나한테 붙겠다 이거 자탄. 나한테 링 먹을 거야. 나한테 붙어있지 마요.
아, 그러겠다 근데.
나랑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돼?
나 이거 게이지가 없어서 공이 안 탔다.
주방 있어?
아, 나 있어 나 있어.
오케이, 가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자리 세만 먹고 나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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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 받았어 다 받았어.
자리 컷. 맥크리 컷.
당겨줘, 당겨줘, 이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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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가. 아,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 윈스턴 필.
앞에 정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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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
앞에 오
어디 맞았어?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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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겨버려.
야, 우리 브리키어 브리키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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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앞에 힐러까지 힐러까지 앞에 힐러까지.
앞에 앞에 하나 하나.
가능해?
어, 방밀 없는데 이거? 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이제 얘네 공탄이다.
상대 자탄 있어. 자탄 나노게 죽이면 안 돼. 밥으로 어차피 죽이자고 천천히 하면 돼.
아, 얘네 궁 다 있어, 이거 근데.
아, 씨발, 오팀강 못하겠는데?
밥, 밥 진짜 빨리 못 들어오겠어.
아, 좀 나 뭔가 낯간지러워서 못하겠어.
아, 내가 자탄을 한번 튕겨내게 해줄게.
<laughs> 뭔가 쪽팔린다 해야 되나?
야, 뽕개지 이거 내가 묶어야 되나?
어.
묶을게 자탄 한번.
원이 떴다?
야, 윈선 뛰었다 뒤에 아예? 야, 윈선 이거 혼자 뛴 거, 이거 혼자 뛴 거?
정말 일 번 넣어줄게요, 브리님. 백클필이야, 브리님.
자탄 나한테 나한테 링고 나한테 링고. 어, 씨발 깜짝.
한번 야, 뭐 하는데 이거 안 해 안 해? 겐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안에 안에 겐지랑 윈선 윈선 겐지 윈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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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겐지 나도 겐지 겐지 봐줘 뒤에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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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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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질배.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개방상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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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컷.
아, 씨발, 재우는 것도 쏘리.
아, 대처 좋다 대처 좋다 이거.
아,
천천히 해봐. 나 가면 뽕대. 자리는 천천히 천천히.
거점 우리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가면 우리 뽕송이 돼 뽕송이 돼. 브린 무조건 살고.
어, 우리 거점 밟아야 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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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림 화물 트림 화물. 팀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아, 브리님, 아유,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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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 죽었다. 나눠 있어 나눠 있어 나눠 있어.
나 까밀 나 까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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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밀.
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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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프리피 프리피.
아베.
와, 이거 아깝다. 아, 그래도 이기면 안 하다 그래도. 낙낙? 아니, 마 상상을 해봐. 내가 씨발, 아, 우리 팀은 강해 let's go 했는데 씨발 게임 져봐. 어, 존나 쪽팔려. 못해. 살이 나는 거 보소. 아, 우리 오프니님 진짜. 아, 이거 또 내가 팀보로 말하잖아? 어, 제가 자탄을 잘못 썼나요? 하면서 의문 가질 거라서 지금 말 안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오케이. 가이나 이분 안 좋은데? 뭐지?
현명하게 행동해라.
다리야.
주방 있어.
다음 거 중앙 줘요 이거.
주방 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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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앞에 윈서 주방 간다 얘네.
야, 우리 이거 네.
야, 윈서 주방 못 받은 거. 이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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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야, 주방 받아. 나 윈스 못 들어온데?
윈스, 윈스,
윈서.
이제 주방 없는데?
윈서필 윈서필 윈서필. 나이스. 앞에 앞에 덮칠게.
주방 이 초 주방 이 초.
나 방어 나 방어 나 방어.
윈스케, 윈스케, 윈스케.
우리 아직 윈스 아직. 아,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야, 성호 성호 있어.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윈서 봐. 힘든 까. 주방 줬다 이거 다 다음 턴.
오케이, 이거 앞에 밀어줄게.
다음 턴에 쭉 당기자. 다음 턴에 쭉 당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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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네 다
나 오 초
가자 가자 가자.
모일 때 있어.
나 오 초 나 오 초.
씨발 나 됐다.
야, 우리 윈스케, 윈스케.
야, 윈서 탔다 윈서 탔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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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이 초 이 초 이 초 일 초.
자리야 윈서 갈린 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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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몇 개 세워놨어. 왼쪽 세워놨어 여신님.
아나브리 아나 겐지필 아나 겐지필.
하나 둘 셋.
윈선 때려 윈선 어디가 자리야 니. 어, 여기 와.
어, 나 때, 나 있긴 해, 나 있긴 해. 나 이 초 일 초 일 초.
학살을 가고 있어!
어어어. 아니 아니 민서필 민서필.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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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혼자 바로 가자. 나이스.
우리 뽕 고쳐, 우리 뽕 아직이야.
내가 내가 밟을게. 이거 먼저 밟을게. 나 방어 하나 줘봐 이거.
나 힐 안 할게요, 지금.
겐지 오른쪽에.
아, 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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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살아.
방어 넣어놨어.
나 주방 있어, 나 주방 있긴 해.
뒤에 지붕 뒤에 지붕 없어 이거.
나 지붕 있어.
저 힐 한 번.
뛰는 거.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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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내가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이거.
저 못 가요.
가자, 한번 잔다.
어 괜히 사는데. 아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학살아 소리. 질풍 없다는 거 지금 이러는 줄 알았네.
아 깍두기
낙낙? 막아봅시다잉.
사, 삼, 이, 일.
저 그냥 자리 있을게요, 이거.
브림 나 여기 있을게.
어, 오케이.
우리 아나위치 한 번씩 확인해주고.
몰려있네.
자리야 임 자리야.
변수 위도 조심.
예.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겐지.
아, 그래?
방어구
오케이.
엠맥,
겐맥, 겐맥.
씨.
엠맥.
나 주방 있어.
저 지금 넣어놨어.
예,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이거. 네 천천히.
천천히 할게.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 주방 사 초.
민선 주방 보면 돼 이거 민선.
아, 윈선 정면인데?
민선필 민선필.
컷. 주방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주방에 주방 없다 이거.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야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밑에 맥크리 왼쪽 왼쪽 아래.
맥크리 부르기 없다. 혼자요,
맥크리필
앞에 땡길게.
혼자예요?
맥크리필.
어, 딱,
뭐야, 트름인 줄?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 펠벤
천천히 하자, 우리.
나 방어 하나씩 줘요 이거.
넣어놓게, 탱커.
오케이, 오케이.
힐미, 힐미.
아야. 집에 얘네 헬미 없다 얘네 헬미 없다.
근데 애쉬야, 맥크리 빠지고 애쉬야, 애쉬.
저 쿠키 없어요? 쿠키 없어.
어 애쉬 애쉬. 나 빠질게.
지금 넣어놨어.
나 주방 있어.
예. 불이 오른쪽 들어갔다. 불이 오른쪽 방. 애쉬 방 애쉬 방.
날, 날, 프린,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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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어, 나 프린, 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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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라 조심, 자라 조심.
빨리,
우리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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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하나 우리 하나.
왜.
어, 씨발. 야, 뽕 찼다, 얘네 뽕 찼다, 뽕 찼다.
민사 오른쪽 방 뛴다 이거.
천천히 해봐.
아, 학생이 피하는데.
얘네가 뽕 더 빨라.
나 주방 없다.
자리 자리 왼쪽 방.
야, 자라 조심.
좀 빼면서 할게요.
예, 민선 뛰었다 민선 뛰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앞자리 조심. 원숭이 필.
민선필 민선필.
저 쿠키 없어요, 지금.
헬미 없다 얘네 헬미 없다.
야, 자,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나 주방 있어.
학살, 나뽕 찼다.
아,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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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나노.
우리 앞자리 줘버렸어.
나해 나해 나해.
야, 이거 주방 아끼게, 나 주방 아낄게, 주방
포기 못 나요, 못 나?
튕기는 역할.
아낄게.
가드 좀 빠져, 가드 좀 빠져.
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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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주방 줬어, 주방 줬어.
포기 가나? 포기 가나?
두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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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
거점 올린 중, 거점 올린 중.
겐지필 겐지필 자리 자리 겐지필 자리 겐지필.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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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야, 윈스, 윈스 필, 윈스 필.
에, 나, 조금만 한번 더, 조금만 더.
윈스 컷. 브리, 브리,
와 이걸 내가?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봐, 브리 필.
나이스!
나이스.
캐리 캐리
이지.
좋았다.
지렸다. 나이스 나노.
어, 주방 지렸다. 존나 잘 살려, 그냥.
어 나노 좋았다잉. 나이스 울팀 좋았어요. 이걸 이기네.
아, 이 씨발, 우에서 안 나와, 계속.
음 나노 좋았다. 와 이게 내가 한다고 마지막에 다섯
하고 싶은데.
Great game today, JJonak easy.
어, 방금 마지막에 진짜 존나 고민했어.
오우, 쉣.
뭐야?
뭐야.
뚝배기 맞았네? 오.
You left without a line. Was it by design?